일하자고? 죄송합니다. 난 지금 현재가 좋아. 단가 좋다. 저 이지님이 좀 훌륭한 분이네, 저분. 어? 나랑 잘 맞네. 명품 미션 좀 아는 것 같아. 아이, 뭐야 이거. 아, 이 새끼 이거. 왜 갑자기 거기서 나와, 이 씨야 이거. 야, 나 간다. <laughs> 야, 이 씨야, 첫타 잘못 맞았다. <laughs> 이런 이 씨야. 이 개새끼 갑자기 어디서 나오셨어. 허허. 이따 다시 보자. 이름이 왜 공속인데. 야, 내가 팩이 들었는데 누가 자꾸 뭐 가져가냐, 집착자. 아, 국민 때문에 까이는 거구나. 국민이 집착자가 될 확률이 굉장히 적어지잖아요. 그것 때문에 팩이 들었을 때 그 효과가, 효과가 묻히네, 아예. 문까지 뚫어놨을 줄 몰랐지. 음, 할 수 있어. 근데 또 공속일 텐데. 그치, 집착자 다가와야지. 이 새끼 포지션 잡았다. 두 개 돌아간단 말이야. 이건 나를 담그려는 거야, 지금. 그래, 와라. 이 새끼 반부줄 있었나? 아이, 돼지 새끼. 반부줄 있네. 방구 다 빠졌지? 아, 또 있네. 지긋지긋한 녀석. 내가 몰아놓고 까충한다.
뒤에 뭐 대기 중인데. 아하! 김동성. 가자! 이치품! 가자. 뒤로 온다. 카바 맞고, 앞판자 써야겠네. 진로 앞까지. 그렇다면 이쪽 판자로 다시 공속 좀 빼야 돼. 그렇지. 집요하네, 이 새끼가 아주. 발전기 돌려놓은 거 좀 있지 않나? 방구야? 개새끼 처음에 쉽게 잡았다고 아주 재미 다 가져와야겠어. 안 되겠어. 이번에 세 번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, 저라면? 내가 국민 쓰면 내가 집착되는데. 아, 걔 족가고 그냥 후레쉬 있었으면 너는 그냥 얼굴 다 뜯겼어. 배때기, 어, 살까지 다 뜯겼어. 운 좋았어. 아, 이게 왜 아다리가 안 맞아. 나 자꾸 싶잖아. 와야지. 일단 돌려. 돌아가 있는 게 꽤 있잖아. 저거 말고 먼지님 잡던 것도. 일단 좀 더 이기는데 집중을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. Hello, 조커 on the track. 복수는 제대로 해줘야지, 개새끼. 아, 저는 항상 일치하네. 어? 잘못 알고 계시네, 아주.
이건 살린 거 아니잖아요. 지렁이, 아, 지렁이 살린 거 이것도 포함이야? 그러면 니마, 저 후레쉬로 살려도 됐던 거예요? 어? 그거였으면 진작에 깼지, 씨. 그다 무조건 지렁이 이걸로 살려야 되는 줄 알고. 씨, 후레쉬 실력 알잖아. 아, 나 이걸로만 하려고 그랬는데. 잘못됐네. 아니, 무슨 저런 의도를 갖고 요거 하나만 보고 싶어 하는 줄 아나. 아, 저 가볍지, 저거는. 다음에 좀 플랜 변경을 해야 되려나? 왜 뭐 딴 데 가달라고? 뭐 섬광탄 채워야 돼? 잠깐만. 이분 어디 있지? 됐어, 됐어. 완벽했어, 타이밍. 좀만 더 길었으면은 앞으로 가졌다. <laughs> 이 새끼 정신없지. 맞으니까 정신없지. 아, 나 왜 걸어? 이거 뭐야? 아, 왜 걸어? 아니, 왜 걷냐고, 나. <laughs> 아, 이런 미친, 씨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왜 걸어 다녀? 이 새끼, 그래, 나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보였나? 야, 공속 씨야, 무한이야, 이거. 아니, 버그는 아니고, 시프트 키가 빼져 있었어. 그래, 한 대 맞아. 방송 시간이 연장하셔가지고. 추석이라고 해달라니까 뭐 어쩔 수가 없네. 니랑 내 실력 차이 알겠지, 이 새끼야. 건방진 녀석. 그렇지, 공속 네 개 빠지고. 아니, 필살기 이따 써야 돼. 아, 이거 공속이 문제네. 출구도 저기랑 가까워야지 뭘 하는데. 공속이 사야 이러면.
출구가 한쪽에 어디지? 저기잖아. 여기가 더 가깝긴 한데. 이걸 살리다 보면 여기까지 못 올 텐데. 그러니까 저 성광 믿어야 돼, 이러면. 신나셨네. 때려봐, 또 때려봐. 후액 후액 해봐. 아, 살려야지. 아! 내가 그거 쓰지 그래야지. 나와! 나와! 나오라고, 씨! 나오라고, 개 같은 거. 날 막지 마. 자, 세 번 살렸다. 아, 근데 공속 무쌍이야. 이거 합이 안 맞았어. 먼지님이 그냥 살리고, 내가 국민 써주고, 그거 눕는 거 이분이 저거 쏴주면 되는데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어디 갈라 그래? 이걸 속도로 될래나, 이러면? 야, 이분 어디 갔어? 힐, 힐하고 있나? 이거 죽으면 잘못된데. 아, 근데 너무, 걔 잘 살렸고. 갈 수 있나? 야, 온다! 아니, 안 왔어. 요걸로 힐해주고. 소리 줄여야 돼. 아니야! 시간이 안 될 것도 같아. 그냥 가! 시간이 안 돼. 누군가의 희생은 필요하다. 어쩔 수 없다. 내가 희생한다. 어? 그치. 역시 씨야. 좋은 마음 먹으니까 나갈 수 있네. <laughs> 좋았어요.